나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과 마음이 복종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으로 인도받겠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팔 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인간의 역사는 생각이 갈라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 범죄한 첫 순간은 생각의 불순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정녕 죽지 아니하려는 뱀의 생각에 하나님의 생각을 대신한 순간 인류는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구속사의 역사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초대하는 말씀입니다. 나의 육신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환경을 먼저 보았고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경험을 신뢰했습니다. 그 결과는 불순종, 방황, 죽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사망, 하나님과 원수되는 생각과 마음이라고 로마서 팔 장 육 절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모세, 다윗 예언자들을 통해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으로 다시 돌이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의 불순종의 역사를 끝내시고 성령께서 오늘 우리의 생각을 말씀으로 붙들어 생명과 평안의 길로 이끄십니다. 구속사는 생각의 회복으로 완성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단지 죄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생각, 의지를 다시 하나님께 향하게 하시는 새 창조입니다. 하나님 말씀 생각의 순종.